오, 여긴 그림 같은데? 와, 갱년기 아니다. 이거 사진 찍어서 이렇게 꽃사진 찍고 뭐 이렇게 자연 사진 찍고 그래갖고 올리면은 음, 어떤 놈들 꼭 갱년기냐, 호르몬, 호르몬 변경, 호르몬이 뭐 감소하냐. 원래 그랬거든. 이십 대부터 좋아했거든. 요즘에 참 일이 많아. <clears throat> 어떤 회사는 회사가 너무 커져가지고 너무너무 커져가지고 세상에 다 알게 커져가지고 커지는 건 잘 된 건데 어, 커지는 상대방은 또 어려울 수 있는 거니까. 그리고 사람 항상 사람 회사 내든 회사 밖이든 속 썩인다 뭐 그런 게 아니라 계속 발전하고 나아져야 되니까. 또 어떤 데는 또 뭐가 그래, 아무튼 잘 되겠지. 만약 잘 될 수도 없고 마냥 안 되는 것도 아니고. 하루 이틀 됐어? 어? 하루 이틀 살았어? <laughs> 참, 다 그런 거지. 이 뽕나무는 올해 우리 퐁이 엄청 그 오디 먹여준 그 나무인데 열매가 다 말랐지. 저 끝에 뭐 말라가지고 비틀어진 거 있을 수 있겠다. 새 밥, 새 모이. 모이는 아니고. 응. 올해의 발견. 이거는 분명히 퐁아, 분명히 이거는 예전부터 많이 있었을 텐데 올해 내 눈에 많이 띄네 이게. 어, 그동안 내가 눈에 안 띄었던 거지. 에이, 유! 홍이! 홍아, 아빠! <laughs>